자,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정말 많은 분들이 종목 선정이 제일 중요하다, 결국에는 종목 선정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틀린 말도 아닌 게 주식 노하우 아무것도 없고 매매 스킬 쥐뿔 없어도 종목 잘 골라갖고 그냥 붙잡고 있으면은 10배도 먹고 그러는 게 주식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종목 선정이 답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고, 저도 그 말에 동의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종목 선정이 답이다 그 문장에 있는 게 아니라 종목 선정을 어떻게 하느냐, 어떤 관점으로 하느냐, 여기서 답이 갈리는 거기 때문에 종목 선정에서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나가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종목을 선정하는 그 방법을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여러 가지 할 얘기가 있겠지만 진짜 중요한 개념, 근데 90% 이상의 주식 투자자분들이 아예 하지도 않고 있는 그런 되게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종목 선정할 때 그 요소에 대해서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정말 중요하니까 오늘 얘기 잘 들어보시면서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떤 종목 선정의 기준 같은 게 생겨요. 자신만의 기준이죠. 누군가는 기업 분석을 할 것이고, 가치 분석을 할 것이고, 차트 분석을 할 것이고, 수급 분석을 할 것이고, 퀀트 분석을 할 것이고, 시장이나 산업 분석을 할 것이고, 아니면 가격 분석을 할 것이고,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자신만의 비교와 분석하는 기준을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이런 얘기들을 해주는 사람들도 되게 많죠. 다 맞아요. 근데 이게 좋은 거 알겠어. 나는 좋다라고 분석했어. 근데 그게 정말로 맞아? 이건 완전히 다른 문제거든요. 실전에서. 저는 그게 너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종목 선정하고 그래 나 골랐어. 여기서 하나 괜찮은 거 골랐어. 그러면 이걸 가지고 매매해야지 해서 매매로 딱 넘어가는 게 아니라 매매를 하면서도 끊임없이 종목 선정을 위한 행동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게 매매하면서 테스트를 본다라고 하는데, 이 과정이 정말 중요하고 거의 대부분의 분들은 잘 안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결론 나온 겁니다. 종목 선정 한 다음에 여러분들 매수하잖아요. 그리고 또 매도도 하고 매매라는 걸 한단 말이에요. 종목 선정 이후에. 그러면 이제 그 종목 선정이 끝나고 처음 매수를 하는 그 순간부터는 많은 분들의 머릿속에서 종목 선정이라는 그 분석과 그 여러 가지 과정들이 없어지는 거죠. 이미 끝난 단계가 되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매매를 잘하는 단계로 넘어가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죠. 저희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내가 선정한 그 종목이 내가 애초에 바라본 지점대로 가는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매매를 하면서 트래킹을 하는 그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게 일종의 테스트라고 하는 거고, 예를 들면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기서 내가 이 종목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 매매를 시작했어. 그러면 이제 끝이 아니라 이렇게 매매를 해나가는 이 모든 과정에서 계속 테스트를 해나가고, 그 테스트를 하는 과정 자체도 따지고 보면은 종목을 선정하고 있는 그 과정에 포함이 돼야 되는 거다라는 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말장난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들으시면 절대 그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되실 거고, 우리가 이 테스트를 통해서 뭘 어떻게 추구한다는 건지 얘기를 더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이 종목을 가지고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거 클럽에서 제가 제 생각을 공유하면서 얘기했었던 건데, 센서뷰라는 종목이고 신규 상장주죠. 저희 영상 좀 오래 보신 분들은 제가 신규 상장주에 대해서 좀 보수적으로 접근한다는 건 아실 거예요. 여기서 근데 좀 특이한 점이 있어서 말씀드리면은, 신규 상장주에서 처음에 시가 그리고 고가, 저가 이걸 가지고 가격적인 분석 접근을 하는데, 여기까지는 분석이에요. 저는 이거를 이 4일 동안 연속 음봉 나왔었던 이 상황을 저는 하나로 그냥 합쳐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가격적으로는 5,000원 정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요 정도가 뭐 누군가는 매물대 밀집이다, 아니면 누군가는 뭐 주요 구간이다, 이렇게 각자 다른 언어로 표현하겠지만 여기를 전 중요하게 봤어요. 그리고 이 시점에서 거래량, 수급 이런 것들이 만나줘야 된다라고 생각했고 여기서 보여줬죠. 그러고 나서 진짜 중요한 시점은 저는 이제 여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때요? 분석이죠. 분석이에요. 나만의 분석입니다. 제가 이거 예언합니다, 이거 무조건 올라요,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까지가 분석이고, 저는 저만의 분석을 가지고 이 분석이 완성돼서 그래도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제 매매에서 검증 단계를 들어가는 거죠. 매매에서 이 분석으로 맞춰서 바로 수익 낸다가 아니라 검증을 한다는 거예요. 검증을 어떻게? 테스트를 보는 거죠. 테스트 보면서 종목 선정을 이어가는 거예요. 그냥 바로 매매한다라는 개념보다 여기서 이 상황을 확인했으면 이 상황을 이용해서 이제 매매를 하는 건데, 분봉을 보게 되면은 5,000원 이런 부분을 얘기했었고 요 정도 상황 안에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제 생각, 이거에 대한 분석, 그리고 해볼만 할 것 같다, 나라면은 이런 거 이런 식으로 할 것 같다를 클럽에서 얘기할 때 이런 얘기도 했었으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매매를 포지션을 만들어 가면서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테스트를 하면서 진짜 테스트의 목적은 종목 선정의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최종 목적은 내 평단가와 비중이란 게 있잖아요. 이거를 내가 가지고 있을 때 유리한 상황으로 가져갈 수 있게 만들어 주는지 거기까지 확인해야 저는 종목 선정이 끝난다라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이 종목 이대로 하락했다면은 나한테 유리함을 안 주겠죠. 근데 지금 뭐 되게 많이 오른 것도 아니에요. 살짝 올랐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 아니면은 횡보하다가도 살짝살짝 파동이 나와주는 상황, 이런 걸 이용해서 내가 포지션을 매수하고 매도하고 비중을 다르게 적용해서 가게 되면은 그 끝에 가서 진짜 좋은 종목, 될 만한 종목은 나한테 실현 손익도 주지만 플러스 평가 손익도 만들어주면서 나한테 어느 정도의 적정한 비중과 플러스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저는 여기까지가 종목 선정인 것 같아요. 그래야 진짜 나중에 대박나든 아니면은 좋은 주식을 내 걸로 만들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가 계속 찾아가는 과정이고 이 과정을 쉼없이 하는 거죠, 실전에서.
상식적으로 종목을 선정하는 과정에서는 돈이 안 되는 거잖아요. 매매를 해야지 돈이 되는 건데 지금 이 과정 자체도 종목 선정이라고 하니 지금 어니스트님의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종목을 선정하고 있는, 테스트하고 있는 과정에서도 수익이 나는 거죠.
네.
뭐 항상 수익이 나는 건 아니겠지만 수익이 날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는 종목을 선정하고 있는데 계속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거고, 그게 이제 충분히 검증이 됐다고 하면 아마도 여기에 이제 의미 있는 비중이 실리게 되고 뭐 공격적인 그런 상황으로 들어가게 될 텐데, 그때부터는 뭐 소위 말하는 검증 기간은 다 끝났다.
그쵸.
소위 말하는 종목 선정은 이제 그냥 다 된 거다. 여기서부터는 매매에 집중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만 남았다. 그런 흐름으로 흘러가게 되겠죠.
맞아요. 매매를 할 거면은 제대로 한다. 그리고 제대로 할 수 있는 곳에서만 매매를 한다. 뭐 같은 맥락의 저만의 기준 같은 거죠.
그리고 이게 이제 의미가 있는 거는 올라가는 상황을 가지고 얘기했지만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흐름으로 가게 되는 경우도 꽤 많잖아요. 주식을 하다 보면 그런 게 더 문제란 말이죠. 여기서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음봉이 깔리면서 안 좋아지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질 때, 그런 상황에서도 만약에 여기서 한 번에 종목 선정 끝났어, 한 번에 공격, 그렇게 들어갔으면 손실이 엄청나게 큰데 계속 테스트를 하는 과정으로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도 손실이 최소화가 되고 때로는 뭐 이 이후에 만들어지는 반등에 따라서 계속 테스트를 이어가다가 뭐 예를 들면 적당하게 수익을 내서 끝낸다던가 아니면은 다음 사이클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조건을 만들어 놓는다던가 그렇게 흐름을 계속 이어갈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종목 테스트를 왜 해야 돼? 종목 과정이 왜 그렇게 길어야 돼? 라는 당위성을 이해하시려면은 결국에는 올라갈 때 더 많이 먹고 떨어지는 상황에도 내가 방어를 하거나 그 이후의 상황에 수익을 크게 내기 위해서야 라고 이제 저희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런 부분은 분명히 생각해 볼 여지가 있겠죠.
네, 너무 중요한 얘기고 실제로 투자자분들이 개인 투자자 중에서 좀 어려움을 겪는 사람일수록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이 비중이 커집니다. 뭐 그럴 수 있어요. 그걸 전략적으로 이용한다면은 그게 무조건 잘못됐다 이렇게 말은 못하지만, 근데 대다수의 분들은 전략적으로 이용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내가 종목 선정을 했는데 그 종목이 하락하니까, 근데 이거 빨리 회복해서 탈출하거나 수익 내고 싶으니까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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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략으로 가다 보니까 그런 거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그냥 하나의 예입니다. 이런 종목으로 넘어와서 보시면은 이럴 수 있잖아요. 누군가는 괜찮다라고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자리죠. 저점에서 박스니까. 그래서 괜찮어 해서 저점이고 나 여기서 매수 많이 할 거야, 이미 종목 선정 끝났고 매매할 거야 하면서 많이 들어갔다라고 해볼게요. 근데 흐름이 이런 식으로 깨져버린 거예요. 어떡할까 보게 되면은 안 좋은 상황에서 여기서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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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비중이 커지기도 해요. 결론적으로는 이거 뒤에 화면이 보여서 올라가는 걸 보였지만 그러지 않고 그대로 기든가 아니면 계속 하락하든가 이런 경우도 실전에서는 자주 나와준다는 거죠. 여기서 제가 아까 얘기했었던 게 개인 투자자일수록 안 좋은 상황에서 내 비중이 점점 커지면서 주식 계좌가 망가지는 그런 공통적인 패턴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실제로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 잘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나에게 수익을 가져다 주는 좋은 주식의 비중이 더 커질 수 있는 여지를 항상 신경 쓰고 그럴 수 있게 만들어 둡니다. 그거를 계속 의식한다는 거죠. 그러려면, 그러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저는 테스트를 보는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무리하게 뭔가를 종목 선정 끝났으니까 뭔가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테스트 보고 상황이 안 좋아지게 되면은 여기서 뭘 해야 되는데 테스트를 멈추고 이 종목은 아닐 수도 있겠는데 라고 의심을 하고, 의심을 한 이후에 어떻게 조치할 건데는 내 계좌랑 내 종목과 시장과 내 자금 상황이랑 내 실력과 여러 가지를 놓고서 얘는 테스트 좀 실패, 얘는 안 될 수도 있어 라는 전제 하에서 얘를 처리하는 데 집중을 해야죠. 탈출이 목적이 될 수도 있고 제거가 목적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살려서 수익 전환시킬 수 있는 게 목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다 상황마다 다를 거예요. 근데 분명한 거는 이 종목에다가 엄한 기대감을 주지 않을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지점 부분부터 얘기를 하신 거잖아요. 박스 하단에서 뭐 바닥을 다지니까는 들어가야지 이런 게 아니라 만약에 여기서 나는 그냥 더 멀리 보고 테스트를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빡 들어갔다가 테스트를 하다가 여기서 이 하락 지점이 되니까 아닌갑네? 멈추고 이제 그런 흐름으로 말씀하셨는데 그게 아니라 계속 이 흐름 자체에서 계속 테스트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천천히 물량을 모아가고 만들어가면서 이런 상황에서도 목표한 그런 수익을 크게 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게 뭐 이 과정 자체가 전체 테스트 과정이라고 놓고 본다면은 여기서도 그 수익 기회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똑같은 과정에서 앞단에서의 종목 선정을 했을 거 아니에요. 이거 뭐 종목 어떤 종목이고 어떤 사업 내용이고 매출은 얼마고 영업이익은 어떻게 되고 PER는 어떻게 되고 ROE는 어떻게 뭐 여러 가지 다 따져봤을 텐데 거기서 끝낸 사람에게는 이 기회가 없다. 그런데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전략적으로 테스트를 어느 기간으로 어떻게 해야지라는 생각을 한 사람에게는 이 모든 것이 기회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여지가 있겠죠.
네. 똑같은 종목 선정을 가지고 매매에서 테스트를 하면은 현실적으로 실전 매매에서 나한테 진짜 득이 되는 잘 가는 놈을 골라내고 솎아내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 과정이 없으면은 저는 아무래도 앞단에서의 종목 선정의 결과에 따른 다소 예언적인 그런 형태로 흘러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실전에서 정말 많이 느꼈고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저희 영상에서 되게 많이 강조했던 rebalancing도 같은 맥락입니다. 많은 분들이 rebalancing을 단순하게 내 물린 종목, 매매 시작해서 이미 안 좋아진 물린 종목을 관리 컨트롤 하는데 그럴 때 사용하는 거 이렇게 단순 치부하기도 하는데 그것도 맞아요. 맞는데 실제로 저는 rebalancing을 빠르게 시작할 때 실전 매매에서도 보여줬죠. 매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rebalancing을 되게 많이 합니다. 왜 그럴까 하면은 저는 테스트를 보고 있는 거예요. 빠르게 빠르게. 그렇게 하면서 실전 매매로 이어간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아마도 그런 게 걱정이 될 거예요. 이 종목 좋아 보여서 살려고 하는데 테스트 하다가 좋은 기회 다 놓치면 어떡하냐. 테스트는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해야 되냐. 여기서 지금 보여주는 것만 해도 몇 개월인데 그러다가 몇 년 되면 어떡하죠? 그런 생각들 때문에 시간적 기회 비용을 소모할까봐 그럴까봐 이제 테스트를 안 하게 되는 그런 심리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결론적으로 놓고 보면은 그런 생각 무시하고 테스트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이런 거겠죠. 보통 할 법한 생각. 여기도 눌림목 아니야? 괜찮은데? 하고 있는데 분석 끝내서 여기서 빵 해놨으면은 여기서 이미 수익을 냈을 텐데 여기서 테스트하다가 이거 놓쳤잖아요. 막 이런 생각 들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이 종목에서 진짜 내 수익을 낸다는 거는 테스트 과정에서 플러스를 확보하고 그 다음에 의미 있는 비중까지 넣을 수 있는 정도가 돼야, 그래야 진짜 내 수익이지. 기회비용 이거 따지는 건 나중 문제라고 생각해요. 일단 테스트에서 내가 플러스를 정확하게 만들어 놓는 그 행동을 잘 하는 거, 그게 무조건 먼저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다 지나고 나서 제일 많이 하는 생각이 이 전날 종가 베팅 하려다가 말았는데 아이 20% 올랐네 이런 후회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 너무 의미가 없는 게 만약에 종가 베팅 했는데 떨어졌으면 어떡할 거야. 떨어졌으면은 그냥 손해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속 홀짝이라고 하는 거고요. 만약에 지금 이 상황에서 아쉽다면은 제 생각은 그래요. 여기서부터 테스트 들어가서 여기서부터 물량 잡아가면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한 번에 잡느냐 아니면 이제 테스트를 해가면서 나한테 유리한 스코어를 쌓아가면서 잡느냐. 그래서 진짜 좋다고 생각하는 그 종목을 나한테 유리한 채로 만들어가면서 선정을 해서 내 종목으로 만드느냐. 그 차이가 너무나도 큰데 많은 분들이 그걸 안 하고 있으니까 그게 뭐가 문제일까라고 봤을 때는 저희가 볼 때 종목 선정이라는 그 개념부터 너무 협소하게 잡혀 있어서 그런 것 같다, 이 생각을 하는 거죠.
네, 너무 맞는 말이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는 종목 시작하는 거 매매하면서 테스트 볼 거를 생각하니까 언제든 시작 가능해요 라고 하지만 듣는 사람들 기준에서는
타이밍이 얼마나 중요한데 막 이런 얘기가 당연히 생각이 드는 거고.
네, 그런 괴리감도 그런 데서 오는 것 같고, 그러니까 매매가 저는 진짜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상향적인 거 좋고 이상적인 거 좋아요. 그리고 꿈 크고 목표도 크게 가져야지 다 좋습니다. 근데 그게 얼마나 현실적인가, 이거는 투자를 하는 내내 반드시 고민하고 반드시 그 부분을 풀어나가야 된다. 그래야 진짜 그 꿈이 내게 된다. 이 얘기도 꼭 해드리고 싶어요.
네, 실제로 이제 제 계좌나 이제 어니스트님 계좌도 보면은 종목을 이제 마무리를 하고 놓고 보면은 히팅률이라고 해야 되나? 수익과 손실의 비율이 90% 이상이시죠. 아마도 어니스트님도 그럴 거예요.
네,
저도 하다못해 단타를 친 것도 제가 이제 계좌를 얼마 전에 보여드렸었는데 그게 90% 이상의 수익으로 마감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왜 그럴까? 근데 그게 내가 종목을 선정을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테스트하는 과정을 그만큼 섬세하게 했다는 거고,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것도 그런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그런 거는 좀 챙겼으면 좋겠어요. 매매는 매매고 종목 선정은 종목 선정이지. 이 개념을 좀 없애고 매매하는 그 과정 자체도 내가 종목을 선정하는 그 과정 중에 하나다라고 놓고 보면은 많은 게 바뀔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단타 그리고 10%, 뭐 20% 이런 정도의 수익을 놓고 예로 들어서 말을 하고 있지만 정말 주식하는 분들 나 10% 먹으려고 20% 먹으려고 그러려고 주식 안 한다. 못해도 2배 3배 먹어야 되고 10배는 먹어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 하잖아요. 이런 것들. 이런 과정도 제대로 먹으려면 테스트 과정을 거친 사람이 이 기회를 잡는 거지, 그냥 잘 골라가지고 이때 타이밍 잘 잡아가지고 로또 맞추듯이 그렇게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한두 번은 운으로 되겠지만 그게 능동적으로 계속 만들어내려면 지금 저희가 말씀드린 거는 어떠한 방식으로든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까지 생각해 보시고 잘 모르겠는 분들은 저희 영상 통해서 배우시고 클럽 오셔서 함께 매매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개념이 좀 녹아 들어가고 본인의 실전 매매 안에 그게 녹여져 들어가서 결과적으로 결과물이 바뀐다, 계좌가 바뀐다. 그러니 뭐 저희가 운영하는 클럽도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 얘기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구독 알람 부탁드리고요. 계속 말씀드리는 투자클럽은 영상 하단 부분에 댓글란 혹은 영상 설명란에 어떻게 가입할 수 있는지 가입 공지 안내 걸어놓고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